성추행 논란으로 시무교회를 사임한 전병욱 목사가 개척한 홍대 새교회 측이 지금까지 알려진 전 목사 관련 내용이 왜곡됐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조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병욱 목사가 시무하는 홍대 새교회 측은 전 목사의 성추행 의혹을 다룬 책 숨바꼭질의 저자와 삼일교회 장로 등 십여 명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지만 검찰은 지난달 삼십 일 혐의 없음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러자 홍대 새교회 측은 이에 불복해 항고하면서 홈페이지를 통해 자신들의 입장을 알리겠다고 나섰습니다. 지난 십팔 일 첫 번째로 올린 글의 핵심은 삼일교회에서 주장하는 이 년 내 수도권 개척 금지와 성중독 치료비는 거짓말이란 주장입니다. 홍대 새교회 측은 이에 대한 근거로 당시 삼일교회 장로와 임시당회장이 작성했다는 문서를 제시했습니다. 여기에는 이 년간 개척을 유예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한다는 문구가 적혀 있는데 그 밑에 별첨으로 삼일교회 당회와 전병욱 목사가 이 년 이내 수도권 내 개척 금지에 합의한 바 없다는 당시 임시당회장의 메모가 첨가돼 있습니다. 그리고 전 목사가 사임할 때 삼일교회에서 지급한 십삼억 사천오백여만 원이 각각 어떤 항목인지를 적은 메모지를 홈페이지에 띄우고 기타 예우란 항목으로 일억 원을 책정한 것을 성중독 치료비로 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어 홍대 새교회 측은 지난 이십오 일 두 번째 글을 올려 전병욱 목사에게 성추행을 당했다는 피해자들을 신뢰하기 어렵다는 주장도 펼쳤습니다. 하지만 홍대 새교회 측이 이런 글을 통해 얻게 될 이익은 별로 없어 보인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. 사임 이후 새로 교회를 개척하기까지의 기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추행 논란이 매듭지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또다시 목회를 시작한 것이 문제의 핵심이라는 지적입니다. 또 홍대 새교회 측은 이른바 성중독 치료비를 부인하고 있지만 이천십이 년 사월 삼일교회 당회가 전 목사에게 지급된 금액을 설명하던 중 일억 원에 대해 이것은 치유가 필요한 부분이라는 표현을 써 성 문제와 관련된 치료비성 금액으로 지급됐음을 보고한 바 있습니다. 한편 이 같은 상황에서 삼일교회는 이십팔 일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전병욱 목사에 대한 성추행 논란에서부터 당시 사임 절차와 십삼억 사천오백여만 원의 지급 경위, 전 목사에 대한 면직의 당위성 등을 밝혔습니다. 씨비에스 뉴스 조혜진입니다.